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여당 특검 소환 윤상현의 대국민 사과없어 오만하고 뻔뻔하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칠일 뉴시스 남정현 기자님의 스토리입니다. 뉴시스 백훈식 기자에 따르면 공천 개입 의혹을 받고 있는 윤상현 국민의힘 의원이 이십칠일 오전 서울 종로구 김건희 특검팀 특별검사 민중기 사무실에서 출석해서 취재진의 질문을 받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십칠일 윤상현 국민의힘 의원이 김건희 특검의 피의자 신분으로 출석한 것과 관련해서 공천 개입의 진실을 이실직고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백승아 민주당 대변인은 이날 서면 브리핑을 통해서 윤 의원은 국민들께 한마디 사과도 없었다고 하면서 국민에 대한 예의를 차릴 수 없는 오만하고 뻔뻔한 모습이라고 이같이 밝혔습니다. 그는 윤 의원은 박근혜 정권에서 대통령을 누나라고 부르던 친박 실세였고, 윤석열 정권에서는 대통령 부부의 공천 개입에 통로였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불법 계엄을 고도 통치 행위라고 하면서 옹호하는 것도 모자라서 일 년만 지나면 다 잊어버리고 또 찍어준다는 망언으로 국민을 우롱했다고 했습니다. 심지어 윤석열 체포를 방해한 윤석열 방탄의원 사십오 명 중 한 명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아울러 당시 공천관리위원장이었던 만큼 윤석열 김건희 정권의 공천 개입에 대해 국민과 역사 앞에 진실을 이실직고하라고 강조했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